안녕하십니까. 영인크로매스 기술지원팀 문효식 대리입니다.
GC 사용 시 capillary 온도가 상승하지 않고 Inlet not installed 라는 메시지가 뜨는 경우 RTD 센서 교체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GC 윗면 커버를 모두 제거합니다. GC 좌측 커버를 제거합니다. Inlet cap을 열어줍니다. 전용 공구를 이용하여 inlet cap을 제거합니다. 고정 나사를 모두 풀어 inlet 커버를 제거합니다. 히터와 RTD 센서 케이블을 제거합니다. RTD 센서 케이블 고정끈을 모두 풀어준 후 케이블을 당겨 제거합니다. 보드에 연결된 RTD 센서 케이블을 제거합니다. 칼로 눌러주며 커넥터에 연결된 RTD 센서 케이블을 제거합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눌러 케이블을 제거합니다. 새로운 RTD 센서를 커넥터의 위치에 상관없이 장착합니다.
RTD 센서 케이블을 다시 연결합니다. RTD 센서 케이블을 원래의 위치에 장착합니다. Capillary body를 고정한 후 GC 커버를 다시 닫아 마무리합니다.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영인크로매스 고객서비스센터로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